안녕하십니까. 신동아방송 오지은입니다. 국가혁명당 허경영 대통령 후보는 오늘 경기도 양주시에 있는 군부대를 방문합니다. 허 후보는 이 자리에서 국군 장병들을 위한 대선 공약을 소개하고 새해를 맞은 장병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할 예정입니다.
우리가 군대 생활할 때하고는 완전히 달라집니다. 우리는 붙어 서는 사람이 일어나면 옆에 사람이 깨고 뭐 그랬는데 붙어 거의 뭐 붙어 있으니까 이제는 이거 옆에 사람 일어나도 괜찮아요. <laughs>
예, 그렇습니다. 개인 침대와 개인 사물함이 구비되어 있어서 사생활을 보, 보장해주고 있고 시스템 에어컨과 난방기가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따뜻하게 생활할 수 있습니다.
그렇죠. 아주 예, 잘 돼. 아이고, 열심히 하고 제대해가지고 성공하시기 바랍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우리 서울이 아주 그렇게 이렇게 군인들이 딱 요 산 뒤에 이렇게 사단이 있으니까 든든합니다. <laughs> 건강하세요.
감사합니다.
또 대북정책과 관련한 질문에는 연방제 통일은 안 된다며 우선 아시아를 비롯한 세계의 화합을 도모한 뒤 남북한 통일을 추진해야 한다고 전했습니다. 구체적인 대북정책 예시로는 파주와 원산을 남북한 각국에 빌려주고 각각 운영하게 할 것이라며 양측이 서로의 도시를 운영하면 전쟁을 일으키지 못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
군대 생활을 상당히 어렵게 했기 때문에 저도 이등병부터 들어와서 병장으로 제대했는데 월남 가서 이제 이 년, 뭐, 근데 군대, 군대 생활 여기서는 한 일 년 이렇게 했지만, 예, 거의 전쟁터에서 보냈죠. 장병들이 한 달에 이 하사관이 받는 월급보다 좀 높게, 예, 장병들은 일을 많이 하니까 하사관보다. 그래서 이제 장병들 급료가 이백에서 이제 삼백 정도 주니까 군대 생활이 달라지죠. 그 대신에 금방 제대한 사람도 모병제에 응시해서 올 수 있고, 나이 제한은 이제 공무원 정, 정년까지는 누구나 들어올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연령층이 다양하다는 거예요. 그리고 남녀가 같이 부대 안에 여자들도 모병제로 올 수가 있습니다. 직업이 없으면. 그래서 그러니까 군대가 상당히 좀 좋아지죠.
허 후보는 지난 십이월 삼십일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군과 관련한 다양한 공약과 입장을 밝힌 바 있습니다. 먼저 모병제와 관련한 질문에는 내가 과거부터 주장해온 공약이라며 대통령이 된다면 공약대로 모병제를 도입하고 입대 인원들에게 월 이백만 원을 지급하겠다고 전했습니다. 지금까지 신동아방송 오지은이었습니다.
또 제일 관심 있는 게 그 전에 말씀드렸던 징병제 있잖아요.
어, 모병제를 바꿔야 돼.
네, 모병제로 바꿨는데 매월 이백만 원씩.
자, 최저임금이 우리나라에 있어.
네, 군대를 안 보내고.
그래, 그게 원래 한 이백만 원 되는데, 아니 다른 사람 최저임금 안 주면 잡아놓고, 국가는 최저임금을 안 주고 젊은이를 데려다가 이삼십만 원 그 돈이야?
네. 네. 아, 아, 그렇죠.
그걸 주고 남의 아들, 귀한 아들, 그 몇십 년 키워놓은 아들을 데려가서 화장실 청소해라, 뭐 보초서라, 뭐 해라. 그게 뭐 하는 짓이야? 이게 뭐 외정대인가?
음,
이거는 이런 징용제도는 폐지돼야 돼. 모병제도만 해야 돼.
모병제도로.
미국처럼 사병들 이백만 원씩 주고 한 달 데려다 쓰면은 군인들 사기도 올라가고 군대에서 사고가 안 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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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아, 자,
그리고 제대가 없어.
네, 네,
있고 싶은 만큼 있으라 이거야. 뭐하러 맨날 뽑아. 징병제도 안 된다.
네네. 아, 안 된다.
모병제도로 바꾸는다. 이제 군대 가는 일은 없어. 아, 그 대신에 전쟁 날 때 총을 쏠 수 있어야 되니까 논산훈련소 가서 한 달 동안 훈련받는 거.
아니, 예, 네. 아,
그거는 남자고 여자고 똑같이 가야 돼. 어, 자기 원하는 때 가면 돼. 그 군대 생활이 한 달로 줄어드는 거야. 아니, 근데 군대는 나이 제한이 없어 또.
아, 그래요?
칠십 살까지 누구든지 군대에 오면 받아주고, 근데 내무반에 가면 나이 백화점이야.
<laughs> 아니, 아니, 그러니까, 육십,
<laughs> 아니 봐. 칠십 먹은 사람도 군대 뭐 이백, 뭐 사백으로 와 있고, 마흔 먹은 사람도 와 있고, 이십 대도 와 있어.
예, 예. 아,
그러면 이 사람들은 각자 직장을 구해서 온 거란 말이야. 그러면 그게 재미가 있어요.
아,
아버지 같은 사람이 있단 말이야.
예,
그러면 싸우면 야 이나 조, 조용히 해라 이러면 좋아지는 거야.
아,
아니 군대 뽑아놨는데 십 년간 안 나가겠다네.
예.
안 나가는 사람 못 내보내.
와.
어.
아, 그러면 거꾸로 보면 이제 노인들도 취업률이 올라가겠네요.
올라가지.
아, 대박이다.
그리고 노인들은 군대 내무반에 앉아가지고 옛날 야 내가 내가 지금 칠십이인데 니네 막 이 스물 몇 살이잖아.
예.
야 내 손자 같은 자, 야 둘이서 재밌게 이야기하는 거야. <laughs> 그러면 견문이 넓어져 이게.
아, 예.
그냥 노인들하고 이야기하니까 야 요런 건 누구 조심해야 된다.
야,
나도 어영부영 놀다가 나 이 모양이 됐어. 뭐 이렇게.
아, 군대에서.
어? 이게 견문이 넓어져요. 그래서 노인과 젊은이가 군대 한 내부만에 같이 있을 때 이게 나라가 사는 거야.
정의당 심상정 대선 후보가 이천삼십 년대부터 전면적인 모병제를 실시하겠다고 공약했습니다.
국민의당 안철수 대선 후보는 준모병제를 도입해.
내 공약 따라하기가 바빠. 맞아 맞아요? 그러니까 이들에게 우리가 기대한다는 건 정말로 비참한 거예요. 일억 뭐 그냥 받아요. 써먹어 써먹어.